안녕하세요. 하나님 찾으신 교회 선생님 여러분, 여러분의 너무 수고에 감사하고 또 여러분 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10월 1일 그 말씀 함께 우리가 나누고자 합니다. 교사해야 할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나누는데, 각자가 이 본문 말씀 가지고 각자의 방향으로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걸 함께 나누는 시간들을 좀 가졌으면 합니다. 성경이라고 하는 그 어떤 그림으로 이렇게 조각을 나누어서 이해를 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문단은 예수님의 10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그랬는데, 그랬죠. 근데 이제 그들이 이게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했어요. 그들이 깨끗함을 받았는데 어떤 방법으로 예수님의 말씀인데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고 하셨어요. 근데 그 말은 이미 예수님이 치유하셨고 제사장에 가가지고 이제 허락만 받으면 새로운 삶이 되는 거예요. 그 완성된 것에 대해서도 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고. 예. 왜 새로운 삶을 시작하냐면은 제사장에 가서 너 이제 나섰으니까 가도 돼 해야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10명 중 한 사람만이 사마리아 사람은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엎드리고 영광 돌리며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왜 한 사람밖에 없냐라고 했어요. 예. 그리고 그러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하였습니다. 예, 구원의 삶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이 말하는 구원은 치유라고 하는 것을 통한 것이죠. 그래서 구원의 삶이 여기서 오는 구원의 삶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구원의 삶 연결해 볼까요? 이것과 이것이 연결이 돼요. 새로운 삶이 시작돼요. 제사장에 가가지고 야, 너 이제 나섰어 하면서 오는 그 삶이 어떤 삶일까요? 근데 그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만이 그 삶을 시작할 수 있었다. 사마리아 사람만이 시작할 수 있었다. 있었다면은 그러면 이 사마리아 사람의 특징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는 게 이제 오늘 우리들이 이 본문을 살펴보는 것이겠지요. 사마리아 본문을 살펴본다는 것은 우리 본문을 전체 구조화하면 그 안에서 어떤 관점들을 좀 잘 이해할 수 있는지, 왜 사마리아 특징이 뭔지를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저는 마인드맵을 사용합니다.
그 사마리아 형편은 문둥병자인데 치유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들로 이제 보죠. 그러니까 그들은 환자 의사한테 안 가고 예수님께 갔던 거고, 치유의 과정은 먼저 요청을 하고 예수님께서 율법에 있는 대로 제사장이 이미 보이라고 했고, 이 율법대로 하고 새 삶을 위해서 이렇게 요 부분들을 제가 좀 포커스를 합니다. 그 치유를 받았고요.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근데 와서 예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어떤 예수? 치유하시는 예수. 그리고 새로운 예수, 그 치유하시는 능력을 주신 분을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새로운 삶, 그게 제자의 삶이죠. 제자의 삶이 시작됩니다. 어떤 자에게? 그에게 돌아오는 자에게, 예수님이 치유하셨다는 걸 아는 자에게, 그 은혜를 아는 자에게. 자, 그 치유에 대한 반응은 환자가 예수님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애르고 하고 또 아까 이런 큰 영광을 돌렸고, 예수님 환자에 대해서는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해서 관계 시작, 이게 또 관계 시작이죠. 예수님도 관계 시작하고 이 사마리아도 관계 시작하는데 감사로 시작하는 관계 시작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감사라고 하는 것들은 어디서 나오느냐 할 때에 예수님께서 나를 고쳐주셨다. 어떤 거? 치유가 불가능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살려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한번 글을 읽어봅니다. 좀 깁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 본문을 이 해석을 어떤 단계로 했냐면은 사실은 이게 이방인의 특성이 뭘까 하고 살펴보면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 마태복음 15장의 이야기를 보면서 이렇게 한번 패턴을 해봤습니다. 이 여인이 자기가 개과 같다 했을 때 내 믿음이 크다 했고, 그리고 기도 응답을 받았어요. 자기 이방인 의식이죠. 이방인 의식, 자격 없음에 대한, 이 자격 없음에 대한 이해가 기도 응답으로 이어졌습니다. 예. 이것이 이제 지금 오늘 그 예수님이 계속 이방인에 대한 것들을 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백부장의 믿음이, 내 믿음이 크도다. 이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을 때 그 할 때 역시 권위자로서의 예수님을 인정하지요. 몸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건 종이고 말씀만 하면은 주인인 그 속에서 권위자로서의 예수님을 높여드릴 때에 그 다음에 기도 응답이 이루어졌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우리 지금 누가복음 공부하고 있습니다만은 여기에 그 이스라엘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고향에 갔을 때에 야, 너 고쳐봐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럴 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내가 네 사람의 아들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인 자에 대한 대우가 아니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로서 높여주실 수 있는 분은 바로 이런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 과부 나아만 장군이죠. 특별히 나아만 사렙다 과부의 일은 좀 복잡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잘 특징을 잘 찾기 힘들겠지만 나아만 장군은 야 이래 해봐, 물에 들어갔다 나왔다 해봐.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사령관이지만 아이고 그냥 종처럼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러자 능력을 받게 됐지요. 근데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 딱 딴지를 걸고 자기가 좀 아는 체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을 그렇게 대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하나님으로 높여드리지 못하는 것들이고, 또 이렇게 오늘 말씀 나눴던 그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믿음 이런 거 여기는 조금 적용하기가 어렵네요. 이렇게 어쨌든 하나님의 말씀을 형식적인 것인 인간의 일이 아닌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말씀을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 말씀으로 삶에 적용하지 않고 간직하고 있는 자로서의 유대인들이라 볼 수 있습니다. 예. 자, 오늘 우리가 설교를 할 때도 설교를 들을 때도 하나님 말씀으로 받는 사람이 있고 그냥 지식으로 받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떻게 하면 이 단순하게 돌아온 사마리아 사람들을 좀 더 많은 다양한 원리로 생각해 볼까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잠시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런 아웃사이드에 있는 몇 가지 참고 요인을 한 다음에 이제 제가 이 패턴화에 되어진 것들을 가지고 쭉 글을 씁니다. 글을 써 봅니다. 요걸 갖고 글을 씁니다. 요 내용을 가지고 글을 써보면 글을 쓰는 과정 속에서 이해를 더 할 수 있는 글의 초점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읽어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해결할 수 있는 많은 삶의 문제를 만납니다. 예수님 당시 10명의 문둥병자와 같습니다. 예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겼고 마음으로 이미 치유하셔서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고 하였습니다. 제사장의 역할은 치유한 자들에게 대해서 검증을 하여 가족과 사회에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의사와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여기 새로운 삶이라고 하는 그래서 저는 포커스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갔던 그들 모두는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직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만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를 표했습니다. 예수님과 관계가 이어졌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치유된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어디에 네요? 어디 예수님 관계가 이어졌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구원을 선포하십니다. 곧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 믿음이란 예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치유되었다는 믿음입니다. 그 사마리아 사람의 믿음은 예, 그렇죠. 이 은혜라고 하는 거죠. 은혜. 은혜라고 하는 그 오직 은혜, 오직 은혜. 예, 그 은혜는 사마리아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의 구원을 누림에 초점이 있지 않고 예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께 자신의 삶, 시간을 드리는 삶으로 표현되어졌습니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이어진 거죠. 그렇다면 나머지 9사람은 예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치유됐다는 믿음이 없이 그냥 몸만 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앞에서의 구원받은 삶이란 몸만 아니라 우리 전체 인생을 바꾸시는 예수님을 아는 것이고 그 예수와 함께 새로운 삶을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구원의 삶, 영생의 삶입니다. 9명은 예수님께서 치유하셨다는 생각을 가졌을지는 몰라도 그 삶 전체에 예수님을 초청하고 의지적으로 그 문제를 예수님과 함께 해결해 나가는 믿음을 갖지 못했습니다. 관계와 믿음이라 할까요? 여기서 온전한 믿음을 갖게 하는 요소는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절대적 은혜에 대한 인식입니다. 이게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 스토리를 가지고 이야기해 가셨을 때에 사마리아 사람만 돌아왔다고 할 때에 그들은 자격 없음. 사마리아의 인식은 자격 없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절대적 은혜, 자격 없음에도 주어지는 능력을 알게 하고자 그 당시 하나님을 누릴 자격이 없다고 여겨지는 사마리아 사람을 그 한 사람으로 지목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주신 은혜대로 많은 기적을 경험하며 살아온 우리는 다시 이 자리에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은 다시 수많은 삶의 기적을 창조해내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삶이 제자의 삶이며 수많은 사람에게 예수님이 주신 은혜를 베푸는 삶으로 기적이 이어지는 삶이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저는 요 부분에 조금 더 한자면 우리가 심어야 100배의 열매를 얻잖아요. 그러면 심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드리기 위해서는 이것이 전적인 은혜였음을 알게 하는 거죠. 자, 심을 수 있는 근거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기 때문에, 빚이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빚진 자 의식을 예수님이 갖게 하시는데, 그것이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특징 속에 있는 겁니다. 예. 특별히 우리가 아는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우리가 열심히 공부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나서 아는 게 아니라 주께서 보혈을 흘리셔서 예수님의 생명을 얻어 믿어지게 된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만 있겠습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순간들, 오늘 또 호주 땅에 살아가는 이 특별한 은혜들, 이런 걸 세우려면 너무 많죠. 근데 그 은혜가 너무 많아서 나누기도 너무너무 이렇게 할 게 많은데 여전히 불평하고 여전히 또 원망하면서 주님 왜 나한테 안 주십니까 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까요? 예. 그런 관점에서 돌아온 한 사람의 사람, 이 사마리아 사람은 진정한 은혜를 주시는 예수님과 함께 은혜를 나누는 새로운 삶, 제자의 삶을 살고 그 나눔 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과 영광이 베풀어지는 삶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유일한 사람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 은혜는 내가 자격 없음으로부터 출발하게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간단히 정리해 보았습니다.